일단 요거가 나왔는데, 그냥 예문을 들어줄게요. 너무 복잡한 것 같아서. 그래서 뭐라 he insisted. 그는 주장했다. 뭐라고 주장했냐면 that 이하를 주장했는데 그의 딸이 be at home 이란 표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had been at home 이라고 나왔다고 쳐보자. 네, 하나 여기 나오고 하나 이렇게 나왔어. 그는 주장했죠. 뭐라고 주장했어? 그의 딸이, 경찰이 온 거야. 그래서 당신 딸 어디 있어? 그랬더니 그의 딸은 주장했어. 왜 갑자기 be가 나왔을까? 갑자기 동사원형이 나왔잖아.
저기 주장은
그래서 여기 should가 생략된 거야.
생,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야 돼? 그는 주장했죠. 그의 딸이 집에 있어야만 한다고 주장했죠. 이건 이제 경찰 아니구나. 이거 너 집에 있어야 돼. 이렇게 한 거야. 너 밖에 못 나간다. 집에 있어야 돼. 이렇게 주장한 거야. 밑에는 이게 경찰이야. 그가 주장했던 거야. 그의 딸이 집에 있었다고 주장한 거야.
있었,
우리 딸 집에 있었는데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용이 다르지.
네.
그래서 주장이나 요구나 명령이나 제안의 표현 다음에, 네, 표현이란 말이 중요해. 동사가 아니라 표현 다음에 that 나오고 항상이 아니라 뭐뭐 해야만 한다 할 땐 should가 나오는데 그 should는 생략하고 뭐 남는데 동사 원형이 남더라. 네, 이 문법이 진짜 중요하죠. 그죠? 네. 그래서 이걸 이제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주장, 요구, 명령, 제안의 표현 다음에 같은 얘기야. 그런 표현 다음에 that 나오는데 뭐뭐 해야만 한다 할 때는 should가 나오고 항상이 아니라 뭐뭐 해야만 한다 할 때는 should가 나오고 그 should는 생략한 상태로 동사 원형이 남고 그런 표현에는 이런 것들이 있더라. 그지? 이거 있고요. 아, 또 여기는 또 뭐냐면 근데 보면 이게 또 다윈은 첫 번째 사람이었대. 제안한. 긴 목이 기린에서 진화해야만 한다고 제안한이 아니라 진화했었다고 제안하니지. 이때 should가 필요 없죠. 그래서 should를 필요가 없다. 그죠? 뭐뭐 해야만 한다 할 때 한해서만 네, 사용되는 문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석을 하면서 하나씩 집어넣어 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1번부터 하나씩 해봅시다. 해석해볼까요?
나는 제안,
나는 제안한다. 요걸 딱 보는 순간 이제 떠올라야 돼. 아, 그 문법이 반사적으로 나와야 돼요. 뭐라고 제안하냐면, 우리 아이들이 분야에, 어떤 분야에 그들이 뛰어난, 우수한 분야에 집중해야만 한다고 제안한다죠.
우리의 아이들이 향상해야
뭐뭐 해야만 한다고 필요하네. 뭐 해야 돼?
포커스.
포커스가 나오겠죠. 그죠? 네. 다음에 2번 해볼까요?
우리는 요구했다.
우리는 요구한다. 현재형이죠?
요구한다.
요구한다. 주장, 요구, 명령, 제안의 표현. 뭘 요구하냐면 우리의 의학과 교통과 음식과 모든 것이 100% 안전해야만 해야만 한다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의
should 필요하네요. 그죠? 네. 3번. 몇몇 사람들은 주장하죠. that 이하를 주장하죠. 뭐라고 주장해?
방문하는 거는
방문객들이 입장료를 지불 뭐라고? 왜냐하면 비용, 뭐의 비용? 무료 관람의 비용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방문객들이 입장료를 지불해야만 한다고 주장하는 거죠.
관람, 해양,
이것도 if가 should가 필요하네요. 그죠? 다음 4번. 만약 너가 개고 그리고 너의 주인이 제안한다면, 뭘 제안한다면? 네가 스웨터를 입어야만 한다고, should 있는 거야 지금. 입어야만 한다고 제안한다면, 또 제안한다면, 뭘 제안한다면? 그가 꼬리를 네, 뭐 해야만 한다고?
웨어,
Wear. 꼬리를 왜 한단 말이 뭘까? 꼬리를 달아야 한다? 꼬리를 네, 꼬리를 달아야 한다고 했네. 네, 꼬리를 달아야만, 이렇게 되는구나. 다시 다시. 네. 만약 너가 개야. 그 너의 개 주인이 너가 스웨터를 입어야 한다고 제안을 해. 그러면 제안해라. 이렇게 명령문이구나. 그죠? 명령문이야. 그죠? 뭘 제안해라? 그가 꼬리를 달아야만 한다고 제안해라. 이런 얘기네. 그죠? 네. 그 다음에 5번. 아, 5번 볼까요?
너의 아빠가
나의 아버지가 집에 돌아왔을 때 나는 주장했죠. 뭘 주장했어? that 이하를 주장했죠. 그가 네,
스튜어트,
이 still은 정지된이거든요. 정지된 채 서 있어야만 한다고 주장했죠. 스탠드. 그리고 뭐예요? 들어야만 한다고 주장한 거죠. 네, 뭐 하는 동안에? 내가 100까지 세는 동안에. 그런 얘기죠. 뭐뭐 해야만 한다 필요하고 역시. 나의 parenting class 수업 그 선생님이, 그러니까 부모가 되는 걸 가르치는 수업의 선생님이 추천했죠. 추천. 뭐뭐 해야만 요구하다. 뭘 요구했냐면 내가 나의 아이들에게 보상을 줘야만 한다고 제안했죠.
기브, 줘야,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그녀가 변화하게, 그녀의 마음을 바꾸게 만들기 위해서 보상을 줘야만 한다고 제안한 거죠. 그죠? 네, 7번. 몇몇 한국 미술가들은 제안하죠. 뭘 제안하면 that 이하를 제안하는데 과정, 뭘 만드는 과정? 한지를, 한지, 즉 손으로 만들어진 한국 종이인 한지를 만드는 과정이 인간의 삶을 반영해야만 한다고 제안한 게 아니라 반영한다고 제안한 거야, 이때는.
반영,
그죠? 네, 그럼 이게 뭘까?
팁,
Reflected가 맞겠죠. 반영했다고 제안하는 거죠. 그죠? 네, 조심해서 보셔야 됩니다. should가 들어갈 필요가 없어, 이때는. 그죠?
그 다음에 9번. 지금은 편하게 올 수 있는데 이게 시험에 나오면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머릿속에 집어넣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는 주장했죠.
주장.
that 이하를 주장했죠. 뭘 주장했냐면 그의 아들이 특수학교에 가야만 한다고 제안한 거.
가야 야
should 필요하고요. 뭘 위한? 재능 있는 사람들을 위한 특수학교에 가야만 한다고 주장했죠. 그곳에서 뭐 할 수 있는? 그가 개발할 수 있는 그의 재능, 수학에 대한 재능을 개발할 수 있는 어떤 재능 있는 사람만을 위한 특수학교에 가야만 한다고 주장했던 거죠.
수학의
리퀘스트 보죠.
요구
나 요구했다. that 이하를 요구했죠. 뭘 요구했냐면 회사가 나에게 즉각적인 환불을 줘야만 한다고 요구했죠. 왜냐하면 그들이 배달해주지 못하기 때문이죠. 책을. 근데 어떤 책? 내가 주문했던 책을 제 시간에 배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즉각적인 환불을 해야만 한다고 요구했던 거죠. 다음 should가 다 필요하네요. 연구는 suggest, 제안한다, 의미한다.
제안
뭘 의미하냐면, 네, 뭐 할 때?
공
건강한 신뢰가 형성되어질 때, 뭐로부터? 삶의 시작으로부터, 그러니까 어린 시절로부터 건강한 신뢰가 형성되어질 때, 그것은 이끄는데 누군가를 어디로 이끄냐면 도덕적이고 정직하고 균형 잡힌 행동으로 이끈다.
도덕
뭐와의 관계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런 행동으로 이끌어야만 한다고가 아니라 이끈다고 제안한 거죠.
리드
leads. 그죠? 네. 여기서 lead가 나왔을 때와 leads가 나왔을 때 의미가 완전 달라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문법이 알면서도 틀리는 문법 중에 하나거든요. highly는 매우고요. 이 가짜 주어입니다. 그래서 매우 요청, recommend 추천되어진다. That 이하가. Should가 필요하죠. 해석해봐야 알지만 뭐가 추천되어지냐면 너가 너의 아이들이 그 빠는 걸 멈춰, 그들의 엄지손가락을 빠는 걸 멈추는 것을 도와줘야만 한다고 추천되어지죠.
조양
뭐 하기 전에? 그들이 학교 생활을 시작하기 전에. 왜냐면 그것이 야기할 수 있는데 신체적이나 감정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다시. 네, 다음. 16세기 전에 사람들은 의심하지 않았어. That 이하를 의심하지 않았어. 지구가 네, fix 고정되어졌다고. 어디에? 중심. 우주의 중심에 고정되어 있다는 걸 의심하지 않았어. 하지만 코페르니쿠스가 제안했죠. 뭘 제안했어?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아야만 한다고 제안했다가 아니라 돈다는 것을 제안한 거죠.
돈다
그죠? 그럼 C번은 뭐로 해줄까요? 네, 답까지 한번 해볼까? C번 뭐로 해줄래? 시제랑 생각해야 되는데 시제는 뭘까?
has been moved
어? Moved?
moves
Moves, moves죠. 왜 moves를 써야 되죠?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것은 과학적 진리, 진실, 과학 사실이기 때문에 얘는 시제를 항상 뭐로 써야 돼?
과학적 현재
현재로 써야 되는 거죠. 그렇죠? moves를 써야 되죠.
네, 계속해 보겠습니다. 그 법정의 모든 이거 순서만 찾으면 되는 거지, 잠깐만. 이렇게 해라죠. 그 법정의 모든 돈이 갚아져야 한다고 명령했다.
The
The court ordered 아니죠.
should
That every penny should be repaid죠. Should 어떻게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죠. 그죠? 그녀는 언어가 사실을 반영하도록 수정되어야 한다고 요청했다.
She asked that the language be
She asked that the language should be should modified to reflect the fact. 현존하는 자료는 알츠하이머병이 예방될 수 있음을 암시한다. Existing data suggest
is
that Alzheimer's disease is preventable.
is
Should 필요 없죠. 그치? 치과 의사들은 이를 2분간 닦아야 한다고 제시한다. Dentists suggested that people should brush their teeth for 2 minutes. 그죠? Should 생략. 그치? 5번. 대통령은 흑자 예산이 유지되어야 한다고 제안했다.
The
The president has proposed that the budget surplus should be preserved.
that should
그치? 세계보건기구는 18세 이하의 사람은 일광욕용 침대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충고한다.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recommends that no person under 18 should use sunbed.
that
나는 그 문들을 닫아야 하고 안식일이 지날 때까지 열어서는 안 된다고 지시했다.
I commanded that
I commanded that the door should be shut and that they should not open them until after Sabbath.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Should를 생략할 수 있는데 생략 보조로 쓴 거고요. 원래 일반적으로 다 생략을 합니다. 이렇게 안 써주고요. 공기질 전문가들은 입자 크기 수치가 이거 지름 10마이크론을 유지해야 한다고 충고한다.
Air
Air quality expert advise that particle size measurement should remain at 10 micron in diameter.
should in
이렇게 되죠. 사전조사 데이터는 소다와 달콤한 음료수가 미국인들의 식단에서 중요한 칼로리 원임을 나타낸다. 그죠? 그죠? Preliminary data suggest that soda and sweet drinks 아, should 없네요.
are
Are the main source of calorie in the American diet.
in
Should 필요 없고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 시스템은 모든 신입생과 재입학생 학생들이 그들이 첫 학기 시작 이전에 완전한 예방접종의 증거를 제출하도록 요청한다.
The
The California State University System requires that all new and readmitted students should provide, should 생각하는 거죠.
that pro
Should provide proof of full immunization prior to the start of their first semester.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네. Should가 있는 거 없는 거 차이 아시겠죠? 네. 다섯 개 보겠습니다. 단어 먼저 볼까요? 일단 honest가 뭐죠? Honest. 편지 쓸 때 제일 많이 마지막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honest.
어,
아, 진심 어린이라는 뜻이요. 그죠? 진심 어린이라는 뜻이고. 네, 그다음에 polite.
어,
여기 반대말이 impolite인데. 뭐죠?
예의
예의 바른. Passive.
수동
수동적인. 이게 반대말이 active죠. Dependent.
의존
의존적인. 반대말이 independent. 맞죠? Dependent. 독립적이고. Critical한 거죠. 비판적인. 그죠? 네. 아, 엄마는 10가지 했대. 그냥 들었죠. 주의 깊게 들었죠. 그녀가 나에게 부탁했죠. 세라고. 혼자서. 그리고 난 셌죠. 그리고 그녀는 만들었죠. 사역동사. 내가 외우게 만들었죠. 숫자들을. 한 시간 안에 <clears throat> 나는 세야만 했어. 100가지 세야만 했어. 나는 네, 정원 주위를 춤춰 돌아다녔죠. 세면서 반복적으로 100가지. 그 두려웠던 거죠. 뭘 두려웠던 거야? 만약 내가 계속 반복하지 않으면, 숫자를 반복하지 않으면 내가 그것들 잊어버릴 걸 두려워했던 거죠. 그 나의 아빠가 집에 돌아왔을 때 난 주장했죠. 뭘 주장했어요? 그가 서야만 한다고, 정신 서야만 하고 들어야만 한다고 주장했죠. 뭐 할 때까지? 뭐 하는 동안? 내가 100가지 세는 동안. 그죠? 그럼 얘는 정중한 거 아니고, 수동적인 거 아니고, 독립, 의존적인 거 아니고, 답은
1.
1번. 진심 어리고, 진심 막 이렇게, 이렇게 성실한 정도 편이죠. 1번.